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공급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는 내 영혼이 진정 사모해야 할 것, 내 영혼이 진정 사모해야 할 것, 이것이 무엇인가에 대하여 함께 살펴보기로 원합니다. 사람은 육체와 영혼이 있죠. 육체의 욕망이 있고 내 영혼에 간절히 바라는 것이 있겠지요. 그런데 사람은 내 영혼에 하나님의 생명인 성령이 들어오기 전까지 내 육체의 주인은 마귀였고, 그리고 죄된 본성이 나를 이끌고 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자연인 상태에서 우리를 내버려 둔다면 우리는 반드시 육체가 좋아하는 것을 추구하다가 죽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인 성령을 보내주셔서 너가 진정 힘쓰고 추구해야 될 것은 육체를 위한 것이 아니라 영혼을 위한 것이다. 근데 이것은 사실 궁극적입니다. 하나님께서 육체를 무시하라, 그건 아닙니다. 엿새 동안 힘써 일하라 그랬잖아요. 그렇죠? 육체를 위해 살라 그랬죠. 그러나 영혼을 위한 하루는 반드시 지켜야 된다 얘기를 한 것이죠. 그런데 궁극적인 것은 이 영혼을 위한 것이죠. 근데 세상 사람들은 영혼이 있다는 것, 영혼이 죽어서 천국과 지옥을 간다는 것을 세상 사람은 전혀 생각지 않고 있죠. 그러니까 이 땅에서 어찌하든 간에 남을 속여서 물질을 뺏든지 권력을 얻든지, 그래서 뭔가 떵떵거리고 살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렇지는 않겠죠. 예, 그리스도인은 그렇지 않지만 세상 사람은 그렇게 되는 것인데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도 오늘날의 교회 축복받은 사람은 돈 많이 번 사람, 그 다음에 무슨 높은 자리에 올라간 사람, 이런 것을 교회에서도 좀 위대하게 쳐준다 이 말이에요. 타락했죠. 신앙을 보고 해야 되는데 신앙을 보지 아니하고 세속적인 기준을 교회로 가져왔기 때문에 교회도 마찬가지로 세속적으로 성공한 사람 세워졌지만 그 사람들이 헌금 안 한 줄 아십니까? 우리나라의 그 굵직굵직한 사건 뒤에 있었던 장로들이 다 장로들이었는데 자살해 죽은 사람 보면 그들이 교회 헌금 안 했냐고요.
그런데도 그 모든 것들이 결국에 자기의 의를 드러내기 위한 거였잖아요. 자기의 의를. 그러니까 결국에 그들이 극단적인 선택으로 비참한 종말을 맞이할 수밖에 없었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우리는 무엇을 추구해야 되는 것인가? 우리는 여러분 돈 벌어야 돼요? 안 벌어야 돼요? 네? 벌어야 돼요. 돈도 안 벌고 나는 살겠다. 그 사람은 뭐 지구를 떠나야 할 사람이죠. 돈도 벌어야 돼요. 나는 그리스도인들이 돈을 잘 벌었으면 좋겠어요. 네? 그 목적을 어디에 쓰는 데가 중요한 거니까. 네? 그 돈을 잘 벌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선교도 하고 구제도 하고 건물도 뭐 이렇게 좀, 어? 그래야 그래서 사람들에게 올 수 있도록 환경은 제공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나는 사실 잘 벌었으면 좋겠어요. 열심히 일한 대로 그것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데, 그런데 사람은 두 마음을 품기가 쉽지 않아요. 한쪽에다 치우치게 돼 있다고요. 치우치게. 그래서 우리가 설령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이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마음을 온전히 드릴 수 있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 말씀 말합니다. 4장 4절입니다. 야고보 4장 4절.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해. 원문을 제가 직역해 볼까요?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의 친구가 하나님과 원수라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세상의 친구가 하나님의 원수라는 걸 알지 못하느냐. 왜냐하면 세상의 주인은 마귀잖아요. 마귀는 하나님만을 믿지 못하게 하고 영적인 것을 추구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뭐든지 다 줘요. 돈도 주고 명예도 주고 권력도 주고 다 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 있는 것을, 이 세상의 친구가 되는 거, 이것은 결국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세상보다 더 많은 권력을 가지고 있으면은 주님 앞에 있을 때는 더 겸손히 섬기며 살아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교회 와서도 그냥 뻐기며 사는 것이 아니라 더 겸손히 낮춰버려야 되는 거예요. 세상에 돈을 많이 번다 그러면 더 하나님께 드려서 더 하나님께 드리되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할렐루야. 그렇게 하여 하나님만이 이름이 드러날 수 있도록, 내 이름은 점차 없어지고 하나님이 드러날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아요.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돈 버는 것이 잘못된 게 아니라고요. 돈은 중립입니다. 돈은 중립. 그러나 그 돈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돈은 일만하게 뿌리도 될 수 있고 돈은 선교의 도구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도구로도 쓰임받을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주어진 우리의 삶의 최선을 다해서 얻은 모든 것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 위해서 기꺼이 자신을 낮추고 주님만을 높이기 위하여 할 수 있는 최선 일을 할 때 이 사람이 하나님께 진정으로 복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계속해서 있습니다. 그런즉 만일 누구든지 세상의 친구로 있기를 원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의 원수로 임명되느니라. 그러면 세상에 주려고 하는 게 뭔지 아세요? 자, 요한일서 2장. 세상에 뭘 주려고 하는지, 친구를 되면 세상에 뭘 주는지를 볼까요? 네. 15절 16절. 요한일서 2장 15절 16절 읽습니다. 시작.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돈을 사랑해야 됩니까? 돈을 뭡니까? 이렇게 뭐지? 관리, 운용. 이게 여기는 사랑한다는 말이잖아요. 그죠? 어찌 하지 말라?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해. 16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로부터 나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나온 것이라. 세 가지. 그래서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는 것은 이 세상에 이 주는 이것에 꼼짝 못해서 달려간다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육신의 정욕, 육신의 쾌락, 음란 뭐 이런 거겠죠. 안목의 정욕, 소유죠. 탐심이죠. 에? 뭔가를 보면 가지려는 욕심. 에? 오늘 아침에 차를 딱 타고 가는데 아우디 차가 다 내 앞에 지나가더라고요. 나는 스타렉스 2002년식 <laughs> 아우디 차량이 다 지나가요. 아우디 차량이 갖고 싶겠어요? 에? 갖고 싶겠어요? 안 갖고 싶겠어요? 갖고 싶어요? 별로 갖고 싶지는 않아요. 예. 근데 무슨 생각이 드냐면, 제가 만약에 주의 종이 아니었다면은 저는 그것도 가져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근데 나는 세상의 것을 만약에 좋아하거나 취미를 가진다 한다면은 목사는 그대로 그만둬야 됩니다. 저는 오직 예수, 오직 말씀 이렇게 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저는 그거 아우디 차량이 지나가도 그렇게 부럽지 않아요. 진짜 그렇습니다. 부럽지 않습니다. 꼭 그 사도 바울이 한 말처럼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아는 줄 있은 줄 족한 줄 알라. <laughs> 그런 말듯이 내가 지금 움직일 수 있는 차량이 있고 내가 어딘지 갈 수 있다고 한다면 조금 불편해도 이런 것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주의 종은 그런 길을 가야 돼요. 주의 종이 만약에 좋은 차를 굴리고 좋은 집에서 살고 정말 기사를 쓰고 막 쓴다고 한다면은 주의 종 타락하게 돼요. 결국에 반드시 타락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준다 해도 이것을 쓰기에 정말 조심해야 될 것이 이것이 주의 종들. 근데 우리 성도는 그렇잖아요. 우리 성도는 기왕이면은 사람들이 여러분 그런 차를 안 몰고 다니면 여러분 무시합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사업을 하는데 아우디 차량 안 몰고 가고 티코 몰고 가보세요. 예? 계약이 되겠어요?
호텔에 가는데요, 아우디 차량 몰고 가야 촥 가가지고 발레 뭐 해주지. 예? 저 스타렉스 몰고 가봐야 해주나? 이게 안 해줘요, 안 해줘. 사업은 그게 아니라고요. 세상 사람은 그래도 허영과 이런 게 많이 있으니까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 꿀리지 않으려면 여러분들 아우디 차량을 몰고 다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안 하네. 할렐 운전기사 아멘 했어요. 두 배 복을 받을지어다. 여러분들은 그것을 누리게 한 것이 아니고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을 무시하게 되면 사업이 안 됩니다. 그래 여러분들은 그래서 하나님 앞에 주여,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지만 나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고 이것을 통하여 나는 하나님의 선교를 할 겁니다. 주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갈 겁니다. 뭐 그런 열망을 가지고 여러분들 살아야 됩니다. 이게 어디에다가 마음을 중심을 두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아시겠죠? 그 자체가 마음을 두면은 그 다음 구절 봐봐요. 요한일서 2장 그 다음 구절 어떻게 되느냐? 요한일서 2장 17절 보세요. 시작. 이 세상도 그것의 욕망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만 영원히 머물게 된다. 이 세상도 지나고 다 지나가는 거예요. 내가 물질을 그렇게 취하는 것은 그 물질이 좋아서가 아니에요. 응? 여러분들은 그 물질을 손으로 움직일 수 있는 관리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 물질의 정신이 빼앗겨서 가는 것이 아니라 이게 관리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걸 가지고 선한 사업에 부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이 여러분이 돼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마음 중심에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것이 돼야 돼요. 육신의 정욕, 그 다음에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자랑거리로 가지 마세요. 더욱더 겸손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차 몰아도 아니요, 겸손하게. 그런 모습이 있을 때 여러분들은 정말 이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에 속한 사람이 있어요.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는데, 물론 우리가 이 세상의 권력이나 세상의 돈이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취한다 할지라도 이 궁극적인 목적은 결국에 내 영혼을 위한 것이 돼야 되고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위한 것이 돼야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생각을 마음에 딱 새겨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높은 자리에 올라갈수록 교회는요 더 낮은 자리에 가서 섬길 줄 알아야 돼요. 그래야만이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제대로 가지. 나는 세상의 회장인데 나도 회장 이렇게 안 돼요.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안 돼요. 우리는 정말로 이 성경의 말씀 예수님이 역접이잖아요. 높아지려 하는 자는 낮아지게 되고 낮아지는 자는 높아지리라. 그렇게 되듯이 그런 역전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에게 다 물질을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물질에 대한 이런 그 비전을 갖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런 사람에게 그러한 뜻이 있기 때문에 그걸 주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물질을 무조건 죄악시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통하여 내가 하나님의 진짜 마지막 때는 정말로 세상이 온전히 가난해지고 궁핍해질 날이 옵니다. 그때 물질을 가지고 있어야 선교할 수 있어요. 그래서 물질을 취하는 것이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마음을 거기에 두어서 그것을 즐기려 하는 것이 문제인 것이지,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교회를 온전케 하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일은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저는 돈 벌려고 이런 게 한 게 아니에요. 그리고 저는 우리 아들, 딸에게 좀 미안해요. 네. 왜 아들, 딸 미안하냐? 아빠는 왜 돈 버는 직업을 안 가졌어요? 나도 그런 직업을 가졌으면 너희들 잘 키웠을 텐데 미안하다. <laughs> 네. 어쩔 수 없어요. 제가 직업이 뭐 하나님께서, 저는 생각하는 하나님께서 만세전에 주의 종 하려고 택해놓은 것 같아요. 구원은 주의 종이라고 된 건 아닙니다. 그가 끝까지 회개하고 주의를 믿어야 되는 것이고, 그러나 어떤 사람으로 쓰임받을 것인지는 하나님이 만세전에 예정된 거예요. 그 분량이 있어요. 한 달란트가 있고 두 달란트가 다섯 달란트가 다 틀리다고 주님이 얘기하셨어요. 여러분이 기왕이면 여러분에게 주신 그 분량만큼 이 땅에 채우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걸 다 채워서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써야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이 인생의 이 삶을 살았을 때에 가장 중요한 것은 영혼입니다. 그리고 영혼이 들어가서 살 천국이죠. 그래서 여기에 맞춰야 되는데 이 땅의 삶도 너무 가난하게 살면은 사람이 무시해서 안 돼요. 그래서 무시당하면 안 돼요. 제가 왜 공부를 열심히 했냐면은 공부를 못하고 뭐라고 얘기를 하면은 공부도 못하는 것이 뭔 얘기하냐 이런다고요. 무시합니다. 그래서 저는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신학대학원에 나왔습니다. 우리 신학대학원 떨어지면 우리와 비슷한 그런 신학대학원인데 거기는 5번 떨어지면 들어간다고 그랬어요. 우리 당시에. 최고의 신학대학원. 네? 그럼 저는 그러니까 제가 뭔 얘기를 해도 제가 자격증이 없다고 하면 자격 갖고 따집니다. 너는 그런 자격도 없으면서 뭔 얘기하나 하니까 자격으로 따질 때 아무 얘기 못 하도록 진리를 외치려면, 진리를 외치려면 이 최고의 무시하지 못하는 그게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뭐 세상적으로 봤을 때, 뭐 대학원으로 봤을 때, 신학대학원으로 봤을 때 뒤처지지 않게끔 왜? 예? 그러나 그러면 내가 뭐 똑똑했느냐? 그러지 않아요. 나는 주의 영광을 위해서 주의 말씀이 정말 진리처럼 들려지게 하려면 제가 최태민처럼 어디 신학 나온지도 모르는 어떤 데 가서 돈 주고 어떻게 해가지고 뭐 안수를 받아서 목사가 됐다. 이러면 나중에 뭐예요? 그 사입이라고 한다니까요. 사입이라고. 그러나 세상적으로 봤을 때 전혀 꿀리지 않는 가장 최고를 나왔기 때문에 사람들이 볼 때 그래도 한 번 더 생각하고 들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복음을 위해서 제가 공부를 열심히 해서 신학대학으로 간 것이지 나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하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정말 여러분 기왕이면 세상에서도 남이 무시하지 못할 만한 사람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청년은 더 그래야 돼요. 응? 청년은 더 그래야 돼요. 이미 나이가 드신 분들은 이제는 뭐 갈 날이 가까웠기 때문에 <laughs> 뭐 기도로 빡시게 해서 내 자녀와 손자가 잘 될 수 있도록 기도로 밀어주는 게 최고인 거예요. 다른 거 없어요. 기도를 할 일이 없다. 기도만 남아있는 거예요. 기도. 이것이 중요한 것이에요. 기도가. 이렇게 나가는데. 자, 그러면 우리의 영혼이 사모해야 될 게 뭐냐? 그래서 주일날은 우리가 우리의 영혼을 위한 시간을 따로 빼는 거 아니에요. 이것이 주일성수예요. 우리의 영혼. 왜냐하면 세상에 이걸 바라보면 나도 모르게 영혼의 가치를 추락시켜버리고 세상의 가치 이것을 더 중요하게 여겨가지고 중요하게 여겨서 따라갈까 무서우니까 하나님께서 일주일에 한 번은 하나님께 나와서 너의 영혼이 중요하다. 너의 영혼이 천국 가기 위해서 네가 지금 바르게 가고 있느냐? 점검해 보라 라고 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주일성수를요, 구약의 안식일 지키는 것보다 더 중요하게 여겨야 돼요. 구약의 안식일은 일만 안 하면 안식일 지킨 거였어요. 그러나 우리의 지금 주일은 내 생명, 내 영혼이 죽고 사느냐에 아주 결정적인 요소이기 때문에 이 주일은 내가 링게를 꽂고 병원에 간다 할지라도 예배를 드려야 된다. 이런 각오로 우리가 이 주일을 기다리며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이런 사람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을 사모하는, 하나님을 알기를 사모하는 열정을 가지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내 영혼이 사모해야 될 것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주님을 사모해야 됩니다. 누구를요? 주님을 더 알기를 사모해야 되는 거예요. 자, 이사야 26장 한번 볼까요? 이사야 26장. 이사야 26장 8절로 9절. <clears throat> 얼마나 주님을 알고 주님의 그 무한하신 자비와 사랑과 은총을 알기를 원하는가. 이런 모습이 필요한 거죠. 자, 이사야 26장 8절로 9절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께서 심판하는 길에서 우리가 주를 기다려 싸우며 주의 이름을 위하여 또 주를 기억하려고 우리의 영혼이 사모하나이다. 밤에 내 영혼이 주를 사모하였은즉 내 중심이 주를 간절히 구하노니 이는 주께서 땅을 심판하실 때에 세계의 거민이 의를 배움이로소이다. 마지막의 순간에 우리의 영혼이 주님을 사모하지 않아서 세상의 물질로 만약 갔다 그런다면 그날 심판 때 그냥 아웃이 되는 거예요. 아웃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 살아서 세상의 어떤 권력을 누리고 세상에 혹시 부를 누릴 때 할지라도 내 영혼이 주님을 알고 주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기를 사모해야 돼. 할렐루야. 그러니까 주일을 그런 사람은 반드시 주일을 사모하게 돼 있어요. 일주일이 존재하는 이유는 주일 때문에 존재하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사는 건 주일을 기다리려고. 할렐루야. 여러분 그런 마음이 되길 축원합니다. 네, 우리 성도는 다 그럴 거예요. 주일을 기다리기 위해서 일주일을 사는 거예요. 일주일 사는 목적이 다른 데 있는 게 아니라 주일을 기다려. 주일날 혹시 내가 잘못한 거 회개해서 죄를 씻어버리고 주의 종으로부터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아, 내가 이 땅에 사나 나는 이 땅의 나그네 인생, 여기에 가치를 둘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가치를 두고 살리라. 이런 것을 생각하는 거지요. 그래서 여러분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런 주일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영적인 것을 사모해야 돼요. 영적인 것을. 뭐라고요? 영적인 것. 영적인 것이 뭐냐면 대표적인 것이 말씀입니다. 그리고 성령입니다. 말씀과 성령, 영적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참 사모해야 된다. 자, 베드로전서 2장을 볼까요? 베드로전서 2장 2절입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평신도니까 저만큼은 뭐 성경을 알 수는 없겠죠. 예. 그러나 뭐 저는 말씀 맡은 자이기 때문에 그렇게 나갑니다만은, 그래서 주일날 평소 때 말씀을 연구하고 그러지는 못해도 주일날 이 정제된 말씀을 여러분이 듣게 될 때 여러분의 빈병에 가득히 하나님 말씀으로 채워집니다. 할렐루야. 자, 베드로전서 2장 2절 읽습니다. 시작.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것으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아멘. 갓난 아이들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듯이 구원에 이르도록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 말씀. 네, 하나님 말씀. 이 말씀이 나에게 생명입니다 라는 그런 말씀 듣기를 사모해야 돼. 말씀 듣기를. 주님을 사모하는 거지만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영적인 것. 영적인 것은 말씀이에요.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 요한복음 6장 63절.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그렇기 때문에 이 영적인 말씀을 듣는 것을 사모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세상에 팔려가 버립니다. 어느 순간에. 어느 순간에 팔려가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만큼은 그 시간을 떼어놓고, 오, 제가 세상에 살지만 나는 땅에 속한 사람이 아니고요, 하늘에 속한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 그 그릇이 되기 위하여 그 말씀을 내가 사모합니다. 주의 말씀이 송의 꿀보다 더 답니다. 할렐루야. 이런 마음의 상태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네. 그래서 영적인 것, 또 성령이 우리 깨닫게 해주잖아요. 그래서 성령을 충만과 성령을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라고요. 마지막 한 가지는, 우리 내 영혼이 사모할 것은 천국입니다. 어디요? 천국. 내 영혼이 사모해야 되는 것은 천국을 사모해야 됩니다. 자, 히브리서 11장. 히브리서 11장 <clears throat> 16절. 히브리서 11장 16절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 한 성은 예루살렘 성, 천국입니다. 천국에 있는 가장 한복판인 성이죠. 더 나은 보장, 하늘에 있는 천국이죠. 그래서 우리는 천국을 사모해야 돼요. 천국을. 그래서 천국에서 우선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의 준비를 해나가야 되는 것이고, 우선은 두 번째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을 수 있는 사람으로 준비해야 되죠. 이 땅에서 우리가 아무리 떵떵거리고 잘 살아봤자 모르겠어요. 100년 회장 듣고 사나요? 이건희 회장 전 세계 가장 위대한 사업체를 가지고 있어도 나이 드니까 아무 의미 없어요. 술만 꼴떡꼴떡 하고 있지 뭔 소용이 그것이. 부귀영화는 싹 지나가는 거는 순간에. 그런데 그 많은 물질을 통하여 그 많은 물질을 하나님께 드려서 10분의 1조만 드려서 이 나라에 선교사역을 썼다면 그 이름이 하늘에 얼마나 빛나겠어요. 어? 열심히 살았으나 아무 의미 없습니다. 아무 의미 없는 거예요. 세상에 뛰어난 그 회장자리, 그 물질 모든 걸 다 얻었어도 그걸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이 땅에 다 썩어 없어져 종과 동록이 행하는데 이 없어지지 않는 하늘에 저축하라 그랬잖아요. 그러지 않으니 뭐가 있겠어요? 그 영혼 지옥에 가서 영원토록 고통을 받을 텐데.
그래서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기를 우선 힘써야 되고, 천국에 들어갔다면 거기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는 자가 되기 위하여 우리가 그것을 위하여 사는 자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천국에 크다 일컬음을 받는 그런 사람, 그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 되느냐? 대표적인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모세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24절부터 26절까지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뭐예요? 거절하고. 미친놈, 죄송합니다. 너무, 너무 심하게 나갑니다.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면 애굽의 왕이 될 사람인데 그 지위를 발로 차버려. 이 바보, 세상 말로 바보 천치지. 네. 그 다음 25절 시작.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 고난받기를 좋아. 미친놈, 또 미친놈 또 나오네. 고난받는 걸 왜 좋아해? 에? 그 애굽에서 바로의 왕으로 떵떵거려 사는 것보다 고난받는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하겠다라고 그 자리를 박차고 나왔다는 거죠. 그 다음 그렇게 한 이유가 뭐냐? 26절에 답이 있어요. 시작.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아멘. 이 땅의 수모를 바라봐도 하늘에서 더 큰 재물, 보화로 천국으로 우리를 준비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가 살아갔다는 거죠. 네. 뭐 우리 성도님들은 대부분이 이제 뭐 다른 직장을 뭐 구할 그런 시기는 안 되면 우리 청년들은 참 중요한 거죠. 네. 청년들은 참 중요한 거예요. 모든 걸 위해서 가져도 그 가짐을 모든 것을 하늘에 있는 그 천국의 상급과 연결될 수 있도록 그것을 쓸 수 있는 사람. 아, 멋있는 사람이죠. 그 멋있는 사람이죠. 근데 하나님을 모르면요, 하나님이 안 들어오는 빈 공간에 하나님이 안 찾으면 물질로 채우고요, 치장으로 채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안 믿는 회장 귀비들 보면은요, 전부 자랑하기 위해서 뭐예요? 음식점에 모일 때 다 뭐하게 뭐예요? 자랑하게. 핸드백 2천만 원짜리, 응? 여기 목도리 하고 있는 거 있잖아요. 이런 것이 뭐 얼마짜리, 이거 자랑하려고 보입니다. 다 속이 허하기 때문에, 속이 허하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예. 근데 그건 다 허영이죠, 허영. 우리는 이 모든 물질을 버는 것도 다 하나님의 나라와 선교를 위하여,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나는 이것을 얻습니다. 이런 각오로 기왕이면 부자 되기를 축원합니다. 네, 부자 돼야 돼요. 가난하면 뭐 하는 게 많잖아요. 네, 그래서 기왕이면 하게 되는데 이 정확한 우리 인생의 목적, 주님을 소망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주와 같이 사는 것, 이런 것을 바라보면서 뿐만 아니라 이 영적인 하나님 말씀을 깨닫는 것을 소중히 여기고 또 성령 충만을 받기를 사모하고 그리고 하늘의 보화, 하늘의 천국이 있다는 걸 알고 그 나라에 가서 내가 인정받는 사람이 되리라 생각하고 오늘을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다 기억하셨다가 나중에 그 천국에서 위대한 인물로 여러분을 사용하여 줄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 성도들이